엄마가 이렇게 해봐. 응. 어? 사육사가 또 왔다. 응? 우와, 똥꼬 똥꼬 똥꼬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알았어. 애기를 해.
어, 애기 신경 쓰지 마. 애기도 원래 안 되는데 하는 거야.
하이. 간다. 어?
귀여워.
우와! 사과도 먹었나봐.
아,
사과랑 배추도 먹었나봐? 우와, 먹은다, 저거.
어, 저 청경채다, 청경채. 오, 발로 잡아서 엄청 잘 뜯어먹어.
청양고추? 에이? 냄새 맡았더니 다인 거 먹었네.
과일이 더 맛있나 봐. 야채 안 좋아하나 봐.
아니, 야채 좋아하는데.
응.
냄새 저거 이상해? 와?
냄새 별로 안 날걸?
우와.
쟤는 위에 올라가서 먹네.
사과 여기 먹을래. 무서우니까 이거. 이야, 소먹을 거 같은데? 바나나 바나나.
봐봐. 냄새 맡아보고 제일 맛있는 걸 골라 먹는 거야. 좋아하는 걸로.
두 개를 먹어.
<laughs>
와. 뭐 이러다가 우리 낮식당 못 가는 거야?
갈 수 있어?
와, 신기하다, 그치? 아, 저거 알락구이 속에 저기 또 있는데?
음. 쟤는 위에 가서 먹네.
뭐야? 쟤는 안 먹을래.